집에서 예쁜 종아리 만들기. 여성들의 필수 아이템 숏 팬츠. 하지만 살찐 허벅지와 굵은 종아리 때문에 입고 싶어도 못 입는 여성들도 있는 게 사실. 종아리는 근육이 뭉쳐서 더 커 보이는데, 이런 경우 골반이 틀어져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노폐물이 쌓여 혈액 속에 지방이 떠다니게 된다. 이 노폐물이 종아리 근육에 끼어 굵어지는 것이다. 날씬하고 매끈한 종아리를 만들고 싶다면 오늘부터 이 동작을 따라 해보길 권한다. 맨발로 평소 사용하는 수건을 바닥에 놓고 의자에 앉는다. 발뒤꿈치를 바닥에 붙인 뒤 발가락으로 있는 힘껏 수건을 움켜쥔다. 이 동작이 익숙해지면 좀 더 무거운 걸 발가락으로 집어 올리면 된다. 발목과 발등 사이에 많은 사람은 양발에 고무줄 다섯 개 정도를 걸어주면 좋다. 양발을 동시에 바깥쪽으로 벌리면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게 되는데, 이렇게 벌렸다 오므리는 동작을 하루 십 회 정도 매일 꾸준히 해주면 종아리도 예뻐지고 다리 교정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 또 엄지발가락에 고무줄을 걸고 하면 무지외반증, 엄지발가락이 안쪽으로 휘는 것을 예방에 도움이 된다. 출처, 뉴라인 성형외과 손희동 원장. 이제부터는 왜 종아리는 쉽게 굵어 보이고 왜 운동보다 정렬과 순환이 중요한지, 그리고 집에서 하는 작은 습관이 어떻게 다리 라인을 바꾸는지를 차분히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다리에 대해 비슷한 고민을 합니다. 체중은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유독 종아리만 굵어 보이거나 아침과 저녁에 다리 굵기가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내가 살이 찐 걸까? 하체 비만인가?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원인은 지방보다 근육의 뭉침과 순환 문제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종아리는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위치한 부위입니다. 혈액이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 그리고 관절의 올바른 움직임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장시간 앉아 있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 한쪽으로 체중을 싣는 자세가 반복되면 골반이 틀어지고 무릎과 발목의 축이 어긋나며 혈액과 림프의 흐름이 느려집니다. 이때 생기는 것이 바로 노폐물 정체입니다. 빠져나가지 못한 노폐물은 종아리 근육 사이에 머물며 부종을 만들고 근육을 단단하게 굳히며 다리를 실제보다 더 굵고 단단해 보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종아리는 무조건 많이 쓰는 운동보다 잘 쓰는 운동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소개된 동작들은 헬스장이나 기구 없이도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지만 효과는 매우 본질적인 운동들입니다. 먼저 수건을 발가락으로 움켜쥐는 동작을 떠올려 보세요. 이 동작은 단순해 보이지만 발바닥의 작은 근육들, 즉 평소 거의 쓰이지 않던 속근육을 깨우는 운동입니다. 발은 몸의 기초입니다. 집으로 치면 기초 공사와도 같습니다. 이 기초가 무너지면 아무리 위를 예쁘게 쌓아도 전체 라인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발가락으로 수건을 쥐는 동작은 아치를 회복시키고 발바닥의 감각을 깨우며 자연스럽게 종아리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처음에는 발가락이 잘 움직이지 않거나 쥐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그동안 쓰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이 동작이 익숙해지면 조금 더 무게 있는 물건을 집어 올려 보세요. 중요한 것은 횟수가 아니라 천천히, 정확하게 발의 감각을 느끼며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고무줄 운동입니다. 발목과 발등 사이에 고무줄을 걸고 양발을 바깥으로 벌렸다가 오므리는 동작은 종아리 바깥쪽 근육과 안쪽 근육의 균형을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아리 바깥쪽 근육만 발달해 다리가 휘어 보이거나 더 두꺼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운동은 그 균형을 바로잡아 다리가 곧고 매끈해 보이도록 돕습니다. 하루 십 회, 숫자만 보면 적어 보이지만 매일 꾸준히 하면 근육의 사용 방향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체중계 숫자가 아니라 거울 속 다리 라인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엄지발가락 고무줄 운동입니다. 엄지발가락은 몸의 중심과 연결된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엄지가 안쪽으로 휘어지면 자연스럽게 무릎과 골반도 틀어지게 됩니다. 무지외반증을 예방하는 이 작은 동작은 단순히 발가락 교정이 아니라 전신 정렬을 바로잡는 시작점이 됩니다. 예쁜 종아리는 지방을 빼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잘 흐르게 해서 만들어집니다. 억지로 강한 운동을 하기보다 몸이 제자리를 찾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진짜 관리입니다. 오늘 당장 숏 팬츠를 입기 위해서가 아니라 올 여름, 그리고 그 다음 여름에도 편안하게 다리를 드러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루 십 분, 의자 하나와 수건 하나, 고무줄 몇 개면 충분합니다. 몸은 늘 작은 신호에 먼저 반응합니다.
오늘 시작한 이 사소한 움직임이 몇 달 뒤 거울 앞에서 분명한 차이로 돌아올 것입니다. 예쁜 다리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돌보는 사람에게 만들어집니다. 오늘 의자에 앉아 발을 내려다보는 그 순간부터 이미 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직 의사들이 전하는 건강정보, 닥터스토리는 구독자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